생각하여 오히려 희망을 가진 것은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이 다함이 없고 그 긍휼이 끝이 없기 때문이다. 주님의 사랑과 긍휼이 아침마다 새롭고 주의 신실이 큽니다. 아멘. 이 본문으로 만든 가스펠 곡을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네, 몇 분 계신데 어, 나중에 되시면 유튜브라도 한번 찾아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목 울어야 산다 말로 한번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를 보겠습니다. 애가라는 말 그대로 무슨 뜻일까요? 애가. 네, 사랑의 노래가 아니고 슬픈 노래입니다. 이스라엘이 망해버렸잖아요. 예레미야가 그것을 두 눈으로 목격했습니다. 설마 그렇게까지 하시겠어? 라고 했는데 예루살렘이 망해버렸고 성전이 무너졌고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이방 땅으로 포로로 잡혀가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을 두 눈으로 목격한 예레미야는 울지 않을 수 없었죠. 그럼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예레미야가 그런 예언을 했기 때문일까요? 방정맞게 말이 씨가 돼서? 예레미야가 그런 예언을 한 이유는 돌이키라는 것이었습니다. 반성하고 하지 말도록 하기 위해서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그 말씀을 들은 이스라엘 백성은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위험해, 내려와 라고 얘기를 하면 제 눈을 똑바로 보면서 더 위험한 데로 가는 애들이 있습니다. 어떤 애는 못 들은 척 하면서 친구들하고 더 시끄럽게 막 제 옆에서 제 시선을 분산시키는 애들도 있어요. 어떤 애는 살짝 내려오는 척 하다가 제가 등을 돌리면 다시 올라갑니다. 제가 한 세 발자국 갔다가 뒤로 확 돌아오면 걔도 또 놀라서 움칫 해가지고 다시 또 내려오죠. 이런 애들이 꼭 있잖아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는 애들. 근데 뭐 걔네들이 아주 나빠서 그렇습니까?
뭐 그런 애도 있습니다. 분명히. 특별히 못된 애도 있어요. 그런데 네, 우리라고 저라고 뭐 얼마나 다르겠습니까? 어릴 때 돌이켜보시면, 아니면 이번 한 주간에도 누군가의 눈치를 살살 보면서 뭔가를 몰래 몰래 하다가 혼자 놀라서 가슴 저리거나 아니면 괜히 뒤통수가 싸한 느낌 갖고 계셨다거나, 이스라엘 백성이 성경에서 보면 참 한심할 때가 많은데 특별히 구약에서 보면 우리라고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죠? 다르지 않죠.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예레미야는 울었습니다. 아주 크게 울었습니다. 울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어떤 애가 동생이랑 싸우다가 엄마한테 혼이 났어요. 벌도 받고 혼도 났는데 그냥 막 크게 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생도 덩달아서 옆에서 대성통곡을 하면서 막 울었습니다. 예, 꺼이꺼이 막 하다가 엄마 미, 엄마 미 이렇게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엄마 미워? 그랬더니 얘가 하는 말이 엄마 미안. 어떻습니까? 예레미야의 울음이 하나님 미워, 하나님 어떻게 이러실 수 있을까요? 이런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하나님 죄송해요. 그런 예레미야의 울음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어떤 마음이셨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오늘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닥치는 뜻하지 않은 많은 일들 때문에 좌절하고 울고 때로는 불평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저희들을 보시며 더 아파하시고 더 힘들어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들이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 투정 부리기보다 하나님께 더 사랑을 고백하고 더 새로운 출발들을 다짐하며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을 구한, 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늘 기억하며 늘 그 인자하심을 붙들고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